대구시 유천동의 주택가, 대선에 사용됐던 각종 기표 용구들이 길가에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기표대와 칸막이, 투표지 상자들도 아무렇게나 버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폐기를 앞둔 고물더미 속에서 난데없는 투표록이 발견됐습니다. 이곳에 버려진 이번 대선 한 투표소의 투표록입니다. 투표관리관의 서명과 날인이 나와 있고 선거인 명부 등재자 수, 그리고 투표용지 수령 매수까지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투표 사무원과 각 정당 참관인의 이름은 물론 해당 투표소에서 발생한 특기 사항도 모두 기록돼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상 투표록은 총 투표자 수와 투표용지 교부수를 대조하는 법적 근거가 되는 서류로 당선인 임기 동안 반드시 따로 보관해야 합니다. 선관위를 직접 찾아가 확인해봤습니다. 황당하게도 고물더미에서 발견된 것과 똑같은 내용의 투표록을 보관하고 있었습니다.